안녕하세요. 항공기상청입니다. 2025년 9월 22일 오전 9시 저고도 항공기상정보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위성과 레이더 영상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에서 유입되는 운전고도 10km 미만 중상층운의 영향을 받고 있으며 제주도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동풍기류 유입에 따른 운전고도 1에서 2km 하층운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탐지되고 있는 강수 에코는 없습니다. 바람, 시정, 운저고도 실황입니다. 현재 바람은 제주도, 남해, 경남권 해안에서 30노트 내외의 속도로 불고 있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의 시정은 10km 이상으로 양호하게 보이고 있고 경북 일부 지역에서 운저고도 1500피트 미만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22일 저고도 항공기상정보 분석 자료입니다. 오늘 오전까지 제주도에 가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대부분 지역에서의 시정은 10km 이상으로 양호할 것으로 보이나 전국 대체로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착빙 및 난류 분석 자료입니다. 오늘 저고도에서 예상되는 착빙 위험은 없겠으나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보통에서 심한 정도의 난류가 예상됩니다. 저고도 고도별 윈템 및 구름 분석 자료입니다. 오늘 남부지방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5,000피트 내까지 구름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23일 위험 기상 정보입니다. 내일 오전부터 제주도에, 밤부터 남해안에 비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9월 22일 저고도 항공기상정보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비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